하나?
예.
아니, 지금 이제 할 때 된 것 같더라.
다음 주에 하나 하나.
다리에다가 전등 달아놓은 거 보니까.
아, 그러면 이번 주 주말에 하나? 다음 주 주말에 하나?
그 막 다리 그거 하고 있던데.
다리에 그거 전구 달아놨던데요.
한번 하는가 보다.
저번에도 다리더만.
자, 좌표 공간상에서 아까랑 똑같아.
아이 모르겠다. 네, 맞아요.
이거 점만 이거 한 개만 더 생겨난 거야, 이거.
맞아요.
그래서 A를 지나고 이 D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랬단 말이야.
비를
똑같아, 이것도 아마.
맞아요. 과연 벡터, 과연 벡터.
P는 맞지? A를 지나니까 A에다가 D와 평행하니까 이거 T에 1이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네.
그러면 P가 X, Y, Z는 A는 2, 1, 3 더하기 TD는 T는 얼마고?
T, T,
T의 D가 1, 3, 2, 1 될 거 아니야.
1, 3, 2. 예, 예, 예.
그러므로 X는 구하면 얼마고?
2 플러스 T,
2 플러스 T. 그러므로 T는 X 마이너스 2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3t니까 Y 플러스 1에다가 3 나눈 게 T더라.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플러스 3T.
두 번째는 맞지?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Z 3 플러스 2t니까 Z 마이너스 3에다가 2 나눈 것이 이것도 T더라.
Z는 3 플러스 2T. 이분의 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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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그러므로 T가 다 똑같으니까 어떻게 한단 말이야?
는, 는, 는.
X 마이너스 2, 3분의 Y 플러스 1, 2분의 Z 마이너스 3 이게 A점을 지나고 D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다 이 말이지.
맞아요.
맞죠? 이거 행님 위해서 한번 해볼까? 자, 이 D에 대해서 A점을 지나고 D의 수직인
진짜.
방정식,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다. 그럼 어디 하면 되겠노?
왜?
응?
A는 A.
응?
응?
어떻게 하면 되겠노? 이거 가지고 이거의 수직이면서 이거를 지난다 이라면은
법선 벡터.
똑같지? 이거는 똑같지? A를 지나니까 맞지? 이거 똑같다 이거.
네.
뭐 하면 되나 앞에다가
앞에다가 1, 3, 2 붙여요.
1, 3, 9초 다 더해갖고 논정해 보면 끝이다.
끝이네, 끝.
맞지?
네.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 AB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것도 똑같다 이거. 맞지?
네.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면은 한 개를 잡고 x1, 두 점. 자, 적을까? x1, y1, z1.
Y1, Z1 잡고
그 다음에 x2, y2, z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이것도 앞에 거 x1을 기준 잡으면은 지나니까 x-x1, y-y1, z-z1 하고 뭐가 없노?
2, Z2 X 마이너스 X1 X Y1 Z 마이너스 Z1 X2 마이너스 X1.
이게 없다. 이거 맞지? 이거 방향 벡터가 없잖아.
위기. 예.
만들어내야지.
2 마이너스 1
x2 x1, y2 y1, z2 z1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2 마이너스 Y1 Z2 마이너스 Z1. 예.
됐지?
맞아요.
똑같고 이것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지막이 좌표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
에이
좌표축에 평행하다.
맞아요.
뭐 x, y, z이 있는데
네.
x축에 평행하다, y축에 평행하다, z축에 평행하다 이렇게 좌표축으로 잡아라 이 말이야.
네.
이거는 뭐뭐 하면 되노?
여기요.
응? 책에 있는 그대로 할까? 책에 나와 있는 얘가 보니까 A점은 4, 3, 2, 4, 3, 2고
4,4,2.
그리고 이거는 어느 축인가? 어느 축이 평행화됐노?
X축, Y축, Z축.
응? Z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그래놨네.
네.
Z축에 평행하려면 세로로 쭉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은 뭐는 변하지 않는다?
XY.
X, Y가 변하지 않는다, 맞지? 그 다음에 X, Y가 변하지 않으니까 X는 4, Y는 3 이것만 적으면 끝이란 얘기지.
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맞아요.
응?
예.
그러니까 X, Y, Z.
X, Y, Z. 아.
자, 요 점을 A라 보고 이것을 이거 얼마라고? 4, 4, 3, 2. 자, 여기에서 이 A를 지나면서 이 Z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랬단 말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좌표평이랑 똑같다. 이것도 XY 이래 있으면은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2,3이다.
맞아요.
Y축에 평행한 직선 구하라. 이거 이거.
X는 2.
X는 이게 변하지 않는 거잖아. 이게 답이 됐다. 이거 맞죠?
맞아요.
그런데 이거 두 개니까 한 개밖에 못 적어.
네.
이거는 세 개잖아.
네.
그러니까 X는 4, Y는 3.
X는 4, Y는 3.
이게 답이란 얘기지.
맞아요.
맞죠?
네.
아니면은 뭐 바꿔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은 이거만 Y는 X는 4, Z는 2 이렇게 잡으면 되겠고.
X는 4, Y는 2. 아, Z는 2.
그렇지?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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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그 다음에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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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clears throat> 그런데 밑에 보면 한 가지 방법이 더 나와 있어. 한 가지 방법이.
응?
앞에서 배웠던 평행이니까 실수배를 이용하면은 이렇게 말고 Z도 하나 더 표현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1도
실수배. 평행이니까 뭐고 이거 몇 배 하면 되노? T배라 잡으면 되나 이것도.
T배.
맞지?
네.
그러면 이것도 T배라 잡으니까 이거는 원래는 2가 있는데 맞지?
2T배.
2에다가 뭐 T만큼 더 커져버렸다 해도 돼.
네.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뭐겠노 이거는? 실수다 이거 실수.
그렇죠.
실수면 뭐겠노 이거? 위치를 전부 다 나타내는 거 아니겠나 맞지?
마우스.
여기는 모든 값이 다 된다는 얘기지.
응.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뭐고 이 전체도 전체가 실수가 되기 때문에 Z는 어떠한 값을 가져도 상관이 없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거지.
없다.
그리고 밑에 그 뭐 보기 문제 나와 있는 거는 뭐 할 것도 없다. 그냥 저는 T는 안 써도 맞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 상관없다. 굳이 막 뭐 쓸 필요는 없다.